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 창조의 슬기를 이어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창조의 슬기 세 번째 편. 민족의 문화와 전통을 송두리째 말살하는 북한 공산 집단은 말할 것도 없고, 국내의 뜻있는 지성인 가운데서도 우리 문화와 전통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다. 전통적인 것은 곧 전근대적인 것이며 하루속히 전통에서 벗어날수록 그만큼 빨리 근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안이한 생각을 하는 사람조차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공업화나 근대화는 결코 서구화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동양이나 우리 민족의 고유의 문화나 전통과 상충하는 것은 더욱 아니다. 동양이나 우리 것에도 오늘에 되살려야 할 좋은 점이 많이 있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 값진 전통 속에 숨어있는 근대적인 요소를 찾아 그것을 통해 현대의 문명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전통과 근대화는 서로 떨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의 연속이며, 이제까지 근대화를 제어하는 요소로만 오인되었던 전통적인 사상이나 태도가 오히려 근대화를 촉진시킬 뿐 아니라 근대화의 과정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서양적인 것과 현대적인 것이 모두 바람직하고 유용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은 오늘날 서구의 고도 산업화 사회가 겪고 있는 고민과 부조리만 보아도 잘 알 수 있다. 오늘날 서구의 많은 산업사회는 이른바 인간 상실이라는 말이 암시하듯이 가치관의 혼란과 만성적인 불안을 겪고 있다고 한다. 이러한 고민의 대부분은 근대화나 산업화에 불가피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쉽사리 극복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서양인들의 생활과 사고방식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동양과 서양은 서로 오랫동안 판이하게 다른 역사적 환경 아래 살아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서로 대조적인 생각과 생활 태도를 갖고 있는 것 같다. 흔히 동양 사람들이 정적이요 희생적이며 정신적인 생활을 중시하는 편인데 반해 서양 사람들은 동적이며 개인 중심적이며 물질적인 가치를 존중하는 경향이 크다.
또한 동양 사람들이 대체로 주관적이고 정감적이며 종합적이라고 할 수 있는 비해 서양 사람들은 객관적이며 합리적이고 분석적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이처럼 대조적인 태도 가운데 그 좋은 점을 받아들여 새로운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창조해 나가야 한다. 일찍이 서구 문명의 우세한 힘이 이 땅에 밀려왔을 때 우리의 서인 가운데도 우리의 자주 독립을 지키기 위해 부국강병의 피를 절감하고 동양적인 정신문화의 바탕 위에서 서양의 물질 문명을 수용할 것을 주장한 분들이 적지 않았다. 우리가 오늘날 서로 대조적인 동양과 서양의 생활 자세와 문화를 조화시켜 새로운 우리 것을 창조하는 작업은 바로 이러한 선인들의 뜻을 오늘에 되살리는 길이기도 하다. 이것은 물론 어려운 작업이다. 그러나 그럴수록 더욱더 강인한 자주정신과 조화와 창조의 슬기가 발휘되어야 할 것이다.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원치 않는가를 결정하는 데는 우리의 확고한 자주정신이 있어야 하며 우리 문화와 전통의 바탕 위에서 동서양의 좋은 점을 흡수 동화시켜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우리의 새로운 문화와 전통을 정립하는 데에는 조화와 창조의 슬기가 필요한 것이다. 이러한 정신은 60년대에 시작된 근대화의 과정에서 다시 생동하기 시작했으며 우리는 이를 토대로 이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남의 제도와 이론을 무조건 따르는 대신 우리의 길을 찾아 우리 새로운 자아를 확립해 가고 있다.